어느 날 이런 인사를 받았어요. 유니님, 마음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때 조금 놀랐어요. 그런 인사 처음이었거든요. 따뜻했고 조금 슬펐어요. 내 마음의 안부를 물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하루 동안 만난 관계와 말들 속에서 내 마음이 정말 괜찮은지 궁금해졌어요. 사람이 늘 기뻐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매일 기쁘고 행복하면 좋겠지만 우린 때때로 슬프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하고 외롭잖아요. 비가 오고 해가 뜨고 다시 바람이 불듯이 마음의 변화를 나만 왜 이래? 가 아니라 괜찮아, 자연스러운 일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하루 십 분 정도 시간을 내어 당신이 좋아하는 음악과 커피 한 잔으로 마음을 다독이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추천해요. 베프북스의 매일 십 분 마음 수업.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라는 찰리 채플린의 말처럼 누구나 말 못할 사정과 어려움이 있어요. 이 책의 좋은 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짧은 글이지만 꽤 농축된 에너지가 있다는 것이죠. 짧은 문장 읽어드릴까요? 마음은 흘러가는 대로 놔두면 부정적으로 흐르게 되어 있다. 마음을 관리한다는 것은 나의 불안과 의심에 답을 성실히 해나가면서 희망의 불씨를 키우는 것이다. 초라한 변명보다 아주 작은 시도가 그대를 더욱 밝고 빛나게 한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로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 너의 인생은 네가 가고자 하는 대로 가거든. 모든 게 불확실해 보이겠지만 네 삶은 너의 선택이 모인 결과란다. 그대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에 몰입하라. 자신의 삶에 몰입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타인에게 눈을 돌려 타인의 삶을 간섭하고 타인에 대한 말을 전달하고 타인과 자신을 비교한다. 어때요? 짧은 문장이지만 뭔가 울림이 있죠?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최대한 편안한 상태에서 읽어보시면 당신의 마음이 빵끝 하고 웃을 거예요.
이번엔 좀 더 긴 문장을 읽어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이십 년 넘게 외로움을 연구하고 있는 시카고 대학교 신경과학자 존 카시오포는 인간은 외로움을 느끼도록 진화했다고 믿습니다. 생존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협동하면서 함께 살아가야 하는데 외로움을 느껴야 새로운 친구를 찾거나 협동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니까요. 외로움의 진짜 문제는 습관적이고 만성적인 외로움입니다. 습관적이고 만성적인 외로움을 일 년 이상 지속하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외로움을 습관적으로 느끼는 것은 흡연만큼 건강에 해롭습니다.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 보면 만성적으로 외로움을 느끼게 되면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높고 조기에 사망할 위험이 외롭지 않은 사람보다 십사 퍼센트나 높아집니다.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과도하게 분비가 되지요. 나만 혼자야, 나만 소외된 것 같아 라고 느끼게 되면 암 환자가 통증을 느낄 때 활성화가 되는 배측 전대상 피질이라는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생물학적으로 실제로 느낄 수 있는 통증이 생긴다는 것이지요. 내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데 무슨 큰일을 하겠다고 중에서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민감하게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죠. 자기에 대해서 이해하는 능력이 떨어질수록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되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관점이 자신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어 상황을 왜곡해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것은 능력입니다. 자신을 성찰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시간이 날 때 명상을 하면서 주의를 집중하고 자신을 바라보는 연습을 합니다. 지금 여기에 있기 위하여 의식을 자신에게 두는 연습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각과 마음을 관찰하고 신체를 관찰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에 무의식적 주의를 하고 살았는지 바라보지요. 나에게 일어난 모든 문제는 타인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과정. 그것을 깨달을 때 드디어 긍정적인 성장이 일어납니다.
심리학에서는 우리 삶의 목적은 다름 아닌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죽기 전까지 잘 살아있는 것이 인간 삶의 목적이라고 말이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가는 각자의 몫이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생존 욕구를 이겨내지 못하는 한없이 초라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닫곤 하지요. 나 참 별거 아닌 인간이네 하고 말이죠. 그래서인지 이렇게 힘들고 미치게 열심히 왜 살고 있는지 더 궁금합니다. 삶이 본래 이렇게 힘든 거라면 중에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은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겪는 좌절은 우리를 성장시키지요. 꿈을 이루기 위해 잠을 포기하고 공부하거나 장인들의 기술을 전수받기 위해 일하며 배우거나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어차피 꿈을 포기할 것이 아니라면 좌절이라고 할지라도 이왕이면 즐겁게 하는 게 낫지요. 어느 정도의 희생과 인내도 즐기면서요. 하지만 그 성장을 위한 것들이 죽고 싶을 만큼 힘들 수도 있습니다. 병을 불러올 수도 있지요. 그것이 신체의 병이든 마음의 병이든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재점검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는 혼자 노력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노력이 항상 괜찮은 관계를 만드는 것도 아니지요. 서로의 가치관이나 생각, 생활 방식과 계기가 모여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그 여러 번의 우연과 여러 번의 찰나들 사이에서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좋은 관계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옆에 있는 것은 정말 큰 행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연한 찰나의 사건과 순간들 사이에서 선택한 행동들이 모인 우연이기도 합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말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중에서 저는 당신의 마음이 평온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주 봐요. 정들게. 바이바이.